안녕하세요, 여러분. 삶의 고난 앞에서 좌절하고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나요? 하지만 기억하세요. 당신은 혼자가 아니며 당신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강력한 힘이 당신 안에 있습니다. 오늘은 좌절을 딛고 일어서 꿈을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용기를 주는 명언들을 소개하려 합니다. 이 명언들은 단순한 문구를 넘어 여러분의 삶에 깊은 울림을 주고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낼 것입니다. 이 영상은 여러분의 마음속에 희망의 불씨를 지피고 긍정적인 변화를 시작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첫 번째 명언입니다. 시작이 반이다. 이 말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어떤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망설이지 않고 첫걸음을 내딛는 것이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두려움 때문에 실패할까봐 시작조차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작은 시작이 결국 큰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지금 당장 작은 목표라도 정하고 실천해보세요. 예를 들어 오늘부터 매일 30분씩 책을 읽는다거나 꾸준히 운동을 시작하는 것처럼 말이죠. 그 작은 시작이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키는 첫 번째 발걸음이 될 것입니다. 이 명언을 가슴에 새기고 지금 바로 용기를 내어 시작해보세요. 두 번째 명언입니다. 어제의 당신이 오늘의 당신을 만들었고 오늘의 당신이 내일의 당신을 만든다. 과거의 경험은 우리를 성장시키는 밑거름이 됩니다. 힘들었던 과거, 실패했던 경험들이 우리를 좌절하게 만들기도 하지만 그 속에서 배우고 성장할 수 있다면 그것은 값진 경험이 됩니다. 과거의 실수와 실패를 통해 배우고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의 노력이 내일의 더 나은 당신을 만든다는 것을 기억하며 매 순간 최선을 다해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매일 조금씩 성장하는 자신을 발견하는 기쁨을 느껴보세요. 세 번째 명언은 불가능, 그것은 아무것도 아니다. 입니다. 이 말은 우리에게 한계를 뛰어넘는 용기를 줍니다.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는 일도 포기하지 않고 노력하면 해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불가능이란 없다는 것을 기억하고 끊임없이 도전하세요. 물론 쉽지 않겠죠. 하지만 포기하지 않는다면 결국 목표를 달성하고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잠재력을 믿고 끊임없이 도전하세요. 지금 당장 여러분의 꿈을 향해 한 걸음 더 나아가세요. 네 번째 명언, 길을 잃는다는 것은 새로운 길을 찾을 기회다. 때로는 예상치 못한 어려움이나 실패를 겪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좌절하지 말고 긍정적으로 생각해보세요. 길을 잃는다는 것은 새로운 기회를 만나는 것과 같습니다. 새로운 시도를 통해 이전에는 보지 못했던 새로운 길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때로는 익숙한 길에서 벗어나 새로운 시도를 하는 것이 성장의 기회가 됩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는 기회로 삼으세요. 새로운 길을 탐험하는 과정에서 여러분은 더욱 강해지고 성장할 것입니다. 다섯 번째 명언, 가장 어두운 밤에도 별은 빛난다. 인생의 고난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말라는 의미입니다. 힘든 시기에는 앞이 보이지 않고 절망감에 휩싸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일수록 희망의 끈을 놓지 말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미래를 향해 나아가야 합니다. 어려운 시기일수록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고 희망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둠 속에서도 빛나는 별처럼 여러분의 꿈을 향해 나아가세요. 여러분의 꿈을 향해 묵묵히 나아가는 당신의 노력을 멈추지 마세요. 여섯 번째 명언입니다. 결과는 중요하지 않다. 과정이 중요하다. 물론 목표를 달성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배우고 성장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결과를 두려워하지 말고 과정을 즐기세요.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과정에서 우리는 많은 것을 배우고 성장합니다. 최선을 다해 노력하고 그 과정에서 얻는 경험과 성장을 통해 더욱 강해질 수 있습니다. 과정에서 얻는 경험은 여러분을 더욱 강하게 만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나는 나 자신을 믿는다. 이 한마디는 자신감을 갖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자신을 믿고 자신의 능력을 믿는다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여러분의 꿈을 향해 나아가세요. 자신에 대한 믿음은 여러분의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여러분의 가능성을 믿고 끊임없이 도전하세요. 오늘 소개한 명언들이 여러분의 삶의 작은 불씨가 되어 큰 변화를 만들어내기를 바랍니다. 좌절하지 말고 용기를 내어 꿈을 향해 나아가세요. 여러분의 빛나는 미래를 응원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며 오늘 하루도 힘차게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